요번에 좀 센 거를 좀 제가 들고 왔거든요.
아, 거짓말하지 마세요 또. 아, 정말로. 어, 이거 어떻게 천 원 갖다 일억을 배상해 줍니까? 안녕하세요. 효자 정보마당의 효자 이문재입니다. 오늘도 저희가 우리 어머님 아버님을 위해서 굉장히 유용한 정보를 들고 왔는데요. 어머니 아버지 이제 다 아시죠? 자기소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보험에 대해서 항상 알기 쉽게 풀어서 설명하고 있는 보험설계사 이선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또 우리 어머님 아버님을 위해서 어떤 정보를 준비하셨습니까?
오늘은 단돈 천 원으로 내가 남에게 손해배상을 일억까지 해줄 수 있다. 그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단돈 천 원으로 일억까지 배상을 해줄 수 있다고요?
어르신들이 예전에 보험에 가입해 놓으셨던 거나 가족분들이 가입해 놓은 보험 안에 저희가 이제 담보 항목이라고 합니다. 거기에 보면 이제 일상배상 책임보험 아니면 가족배상 책임이라는 이런 항목이 있다 그러면은 거기서 보장을 받을 수 있는 겁니다. 근데 보험료는 물론 천 원보다 조금 비싸거나 쌀 수도 있겠지만 천 원 정도뿐이 안 하고 내가 상대에게 배상해 줄 수 있는 거는 일억까지 배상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아니, 그렇다면 어떻게 보장이 되는 겁니까?
자, 여기서 우리가 지금 확인해야 될 거는 단어를 잘 확인하셔야 되는데, 일상배상이라는 건 우리가 일상생활을 하면서 업무상 일어나는 일에 대해서는 절대 안 되고요. 일상 내가 생활하다 피치 못하게 남에게 피해를 줬을 때,
어떤 경우가 있죠?
문재씨 술 한잔 먹고 친구들하고 장난치다가 상대의 휴대폰을 떨어뜨려서 액정이 깨지거나 수리 핸드폰이 고장났다든가.
최근에도 있었죠.
저는 문재씨 이런 경우도 있었을 것 같은데, 친구 집에 갔다가 뒤로 넘어져서 육십오 인치 스마트 티비를 박살내진 않았다든가.
혹시 저 조사하십니까?
술 한잔 먹고 장난치다가 살짝 부딪힌 것 같은데 문재씨 덩치에 밀려가지고 나가 떨어져서 좀 다쳤다든가.
그녀와 함께 바다를 갔었죠. 장난친다고 나 잡아봐라 한번 했거든요. 바닷가에서 제가 살짝 밀었는데 여기가 다쳤더라고요. 잘 있지?
그리고 이 일상배상 책임 가족배상이 얼마나 그 유용하게 쓰이고 있냐면요, 이런 것뿐만 아니라 천장에서 물이 떨어져요.
어, 만약에 집에 있는데.
예, 집에 있는데 물이 떨어져요. 우리 집에 물이 떨어지면 다행이지만 우리 집에서 밑에 집으로 물이 떨어진다고 하면 제가 보상을 해줘야 되는 거지 않습니까? 그런 것까지 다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누수가 되게 되면 아랫집만 고쳐주는 게 아니고 내 집도 고쳐줍니다. 왜냐? 아랫집을 고쳐주고 나, 고쳐주고 나서 또 누수될 거지 않습니까?
네.
보험회사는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 가지고 그냥 내 집도 다 보상을 해줍니다.
이, 근데 이게 일상 배상 책임? 이, 이게 누구나 다 이게 가입이 되어 있는 겁니까?
보통 예전에는 이제 누구나 다 이제 가입이 하나씩 다 다 있고요. 또 요즘에는 이제 단어가 바뀌어서 가족 배상이라고 돼 있거든요. 네.
일단은 그러면 나에게 내 보험에 그게 있는지 확인을 먼저 해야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오.
내가 없다 그러면은 우리 가족 중에 한 명만 있어도 되거든요.
오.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음, 주민등록 등본상에 같이 거주하고 있는 사람이 어, 일상배상 책임이나 가족배상 책임을 드러났다 그러면은 다 사용이 가능한 거죠.
네. 근데 같이 살아야 되는 겁니까?
그런데 안 사셔도 보장을 받을 수 있는 항목은 있습니다. 이게 어떤 거냐면 경제생활을 목적으로 이제 독립을 했다 그러면 안 되지만 내 자녀가 뭐 공부를 잘 해가지고 서울에 이제 좋은 학교 가고 혼자 자취를 해요.
오. 네.
그럼 주민등록상 주소지는 저한테 돼 있고 따로 사는 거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랬을 때도 보상이 가능합니다. 단 경제적인 소득은 없어야 됩니다.
음.
그걸 확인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게 이게 또 악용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아, 어떻게요?
가족끼리 또 뭐 서로 피해를 물어줄 수 있는 상황도 생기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그래서 가족과는 되지 않습니다.
아.
근데 무엇보다도 우리가 또 혼돈해가지고 되니 안 되니 이것도 가능할 거다 굉장히 미묘한 부분이 있어요. 그 킥보드 아시죠? 킥보드, 자전거.
네. 네.
이거를 많이 타고들 다니셔요.
음, 그렇죠.
전철역에서 전철역 사이 뭐 이렇게 아니면 전철역에서 회사 아니면 전철역에서 집에까지 어, 전동 킥보드를 많이 타고 다니시거든요.
네.
원동기가 달려있는 장치를 타고 다니면은 그게 이륜차로 해당이 됩니다. 우리나라 법상.
모터가 있으면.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은 보상이 안 됩니다.
요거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사실 이제 시골에 가면 어르신들 전동 자전거 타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오토바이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 전동 자전거, 모터가 달려있는 것은 보상을 받을 수 없다는 걸 꼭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일상 배상 책임, 이거에 가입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일상배상 책임은요, 일상배상 책임 하나만 드는 게 아니고 어, 보험 여러 가지 항목 중에 그냥 하나 특약입니다. 그래서 내가 보험을 어떤 보험을 가입하시던 뭐 운전자 보험을 가입하신다든가 종합보험을 가입하신다 아니면 뭐 암보험을 가입하신다 이런 거에 특약으로 하나 천 원짜리 특약으로 하나 추가로 가입만 하시면 됩니다.
사실 저도 보험 몇 개 있지만 제 보험이 뭐가 돼 있는지 잘 모르거든요.
자, 제일 빠르게 그 확인하시는 방법은요, 어르신들 같은 경우는 뭐 이렇게 인터넷 매체나 어플로 보기가 되게 힘드시니까 내가 가입되어 있는 보험회사에 전화를 하셔가지고 어, 내 보험 안에 일상 배상 책임이나 아니면 가족 배상 책임이라는 특약이 있습니까? 이렇게 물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기에 만약에 없다고 하시면 굳이 가입을 하지 마시고요. 세대 구성원 중에 한 명이 가입돼 있나 안 돼 있나 그런 걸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녀분들에게 말해주시면 되겠네요.
명심하셔야 될 부분은요. 어, 첫 번째, 이 가족 구성원이 나하고 같이, 같은 세대에 살고 있는 구성원이냐 아니냐. 예전에는 단어가 일상배상 책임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가족 배상으로 바뀌었으니까요. 이거 혼돈하지 마시고요. 일상배상 책임이든 가족 배상 책임이든지 그거 둘 중에 하나만 가입돼 있으면 다 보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준비한 정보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니, 아버님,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효자마당, 효자마당, 우리의 효자마당. 쉽고 재미있게 가르쳐주는 우리의 법.